사람의 관점에서 율법적으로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가 온다는 것이죠. 바로 이러한 진정한 안식은 그러므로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총론이라고는 본질의 문제로 돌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헛다리 짚고 늘 사람의 생각으로 사탄 마귀가 넣어주는 믿음 생각으로 관점이 변해서 성경을 봐도 그렇고 예수를 생각해도 그렇고 말씀을 봐도 그렇고 입술의 열매도 그렇고 간증이고 기도고 뭐고 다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는 기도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. 그래서 성전 성전하는 것이나 안식이나 율법이나 다 사람을 위한 것이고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의 자비에 있다 이 말이죠. 본질은 자비지 않습니까? 본질이 뭐예요? 자비예요. 자비. 자비는 뭐예요? 역시 은혜잖아요. 은혜. 아무것도 받지 않고 값없이 주는 거예요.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에 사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천국 가는 것 같지만 어때요? 씨 뿌려서 들음의 복이 따로 있다 이 말이죠. 그런 사람은 들려요. 총론불변의 진리가 들려요. 그런데 마귀씨는 총론불변의 진리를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려요. 안 믿어져요. 이것이 결과적으로 안식일까지를 포함해서 총론불변 진리 들리냐 안 들리냐 아니냐로 결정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강의의 초점이 되겠습니다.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칩니다.